안녕하십니까, 헬 창남입니다. 오늘은 오버헤드 프레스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arm-up 60kg 진행해 줍니다. 이때는 상체각이 굉장히 꼿꼿하게 세워져 있고 자세가 좋죠.
여러분, 오늘은 오버헤드 프레스 한번 야무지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한테 감사하게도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 중에 댓글로 이제 개뼈다구다, 초고중량 저 개 노가다 관절로 된다, 저딴 식으로 운동하다 얻어 걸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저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아! 모자 쓰는 이유는 머리 안 감아서 아니면 뭐 다른 핑계 없습니다. 얼굴 작아 보이고 싶고 간지나 보이고 싶어서.
와, 이 새끼 23살 맞냐? 이 새끼 팔룸보이즘 로이더 아니야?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무리 봐도 나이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올해 92년생 33살 헬창남입니다.
제가 몸 중에 특히 어깨가 좋은 편인데 진짜 어깨 사이즈 늘린데 최고 운동이 오버헤드 프레스입니다. 이 어깨를 그냥 저 오버헤드 프레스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오버헤드 프레스 처음에 시작할 때 40kg였는데 지금 운동 오버헤드 프레스를 제대로 하기 시작한 지 3년이 됐는데 지금 1RM이 120kg입니다. 120kg인데 어깨 사이즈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어깨랑 삼두랑 윗가슴이랑 다 같이 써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삼두 쇄골 라인이 전체적으로 좋아지면서 프레임도 넓어 보이고 프레임도 커지고 더 빵빵해지고 어깨뽕 그냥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레이즈랑 뭐 진짜 뭐 한주먹 선수 말이 맞긴 해요. 이게 잡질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오버헤드 프레스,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두 개만 초고중량으로 제대로 조져도 진짜 이 다 나옵니다. 뽕 볼륨감 다 나와요. 일단 제 경험은 그렇고요. 이 오버헤드 프레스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팅, 바벨 있죠? 잡습니다. 당연히 척골에 올려야 돼요. 바벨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오게 잡고 부러뜨립니다. 부러뜨리면서 안으로 들어가요. 한쪽 발 먼저 넣고 두 쪽 발 먼저 넣습니다. 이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굽혀지면서 텐션 걸리죠. 이때 당연히 광배는 견갑골은 후인 하강입니다. 밑으로 세게 눌러줘야 돼요. 그럼 어깨랑 삼두에 텐션이 딱 걸립니다. 걸리고 다리도 굽혀준 상태에서 이때 어떻게 합니까? 이제 복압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 넣습니다. 밀어 넣으면 알아서 바벨이 뽑혀요. 알아서 처음 시작 자세. 다시 바벨이 있으면 이렇게 바벨을 부러뜨리듯이 잡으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손목은 살짝 꺾여주는 게 맞아요. 잡듯이 들어가서 어떻게? 복압 잘 잡고 엉덩이를 밀어 넣습니다. 엉덩이를 밀어 넣습니다. 당연히 흉곽은 열려야 되고 요추는 중립, 흉추는 열려야 되고 견갑은 후인 하강, 광배근이랑 승모근이 아예 단단하게 수축되어 있어야 돼요. 그 상태에서 여기만 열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밀어 넣어주면 바벨이 뽑힙니다. 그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 바벨이랑 지면 사이에 대가리를 박아 넣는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뽑고 이렇게 밀 수가 있어요. 바로 대가리를 박아 넣는 느낌으로 다시 뽑히면 무게가 올라가다 보면은 이 뽑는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꺾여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때 대가리를 여기다 넣는 겁니다. 이 바벨하고 땅바닥 사이에다가. 그때 당연히 중요한 게 전거근이랑 이 복근이겠죠. 이 코어가 진짜 중요해요. 코어 힘으로 바벨이랑 땅 사이에 머리를 넣는 거. 그러면서 어깨로 이렇게. 근데 항상 이 100kg 고중량을 머리 위로 들면서 받을 때에는 엉덩이 힘이 계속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꺾여요. 그러니까 엉덩이로 계속 잡아주는 겁니다. 엉덩이로. 엉덩이는 항상 수축해 있어야 돼요. 엉덩이는 항상 수축해 있는 상태에서 항상 이 바벨하고 땅 사이에 머리를 박아 넣었다가 다시 박아 넣었다가 내려왔다, 박아 넣었다가 내려왔다가 박아 넣었다가 내려왔다. 이것만 반복. 오버헤드 프레스 중량 진짜 빠르게 올려줄 수 있어요.
네, 영상에서 운동 영상으로 한번 직접 보시죠. 오버헤드 프레스 메인 세트 120kg 1RM 들어갑니다. 네, 바벨 부러뜨리듯이 잡아주고 다리 먼저 한쪽 들어가고 광배 승모근 눌러주고 엉덩이 그대로 앞으로 강하게 밀면서 up. 엉덩이랑 복압이 계속 힘들어가요. 성공. 네, 다시 back-off 세트 100kg 바벨 부러뜨리듯이 잡아주고 엉덩이 앞으로 밀면서 up. 광배랑 승모 뒤에서 단단하게 수축해서 받아줘야 되고요. 복압이랑 지금 엉덩이 계속 파르르 떨리면서 힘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바벨은 항상 코를 그냥 스쳐버리듯이 쓸듯이 내려주고 대가리는 바벨하고 지면 사이에 박아 넣어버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한번 어깨 운동 해보세요.